디케의 눈물, 정의의 여신. 현실은 험난하지만 법의 역할을 믿으려 한다. 정의의 여신 디케는 망나니처럼 칼 휘두르는 모습이 아니라 균형, 형평 중시하는 차분한 모습이었다. 자전적 에세이, 본인을 다룬 거라는 거죠. 책 제목이 디케의 눈물이에요. 정의의 여신이에요.
제 일에 바빠서 장학금이나 이런 문제를 잘 알지는 못했던 건 사실입니다. 이미 부산대 의전원에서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. 그 장학금의 지급에 전혀 불법이 없었다라는 점을 발표했다는 걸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낙제를 했는데 왜 받았냐? 한 과목 F를 받아서 낙제를 했는데 왜 받았냐가 아니라 그 요번기에 확인해 보니까 낙제를 해서 저희 아이가 학교를 그만두려고 했기 때문에 격려 차원에서 줬다라고 그분이 말씀하시고 계신 걸 제가 보았습니다.
마음의 평안 그만 찾으시고 다른 일이라도 열중하는 모습을 보여주심이 과유불급이라고 지나치게 힐링 사진만 올리는 게 아닌가. 교수님이 장학금 조용히 타라고 말씀하셔서 애들 단속하시나 보다 절대 모른 척하라. 양산생활 익숙해지고 교수님도 잘 챙겨주고 부산대 특혜도 많으니 아쉽지 않다.
우리를 바보로 좀 아는 것 같아요.
아,
국민들을 좀 바보로 <laughs> 아시는 것 같은데 지금 그 가족 채팅방 이런 거 있잖아요. 누가 봐도 아니 이거 지금 이번에 노환중 교수님 장학금 응? 준다고 하는데 쉬해라, 조용히 해라 이런 얘기잖아. 그거를 갖다가 다른 학생들에게 말하지 말고 조용히 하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. 근데 그거에 엄마의 반응이 오케이, 야 이거 애들 단속하나 보다, 절대 모른 척해라. 이거는 누가 봐도 그냥 아 장학금에 관한 거. 그다음에 더군다나 조민 씨가 그때 당시 유급을 했잖아요. F 받아가지고.
예.
그런 사람이 지금 장학금 받는 과정이란 말이에요. 근데 어떻게 이거를 당시 부산대 의전원 교수와 제자 간 성문제가 있었는데 그거를 갖다가 모른 척하라.
오, 단속하는 거.
그게 말이 되냐고요. 그러니까 이 국민들을 너무 바보로 아는 거예요. 이렇게 얘기하시면. 제가 볼 때는 이렇게 아무리 떠들어도 법원의 판사와 검사들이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먹히진 않습니다.
예.
정경심 교수가 지금 감옥에 있고 사실은 여러 가지 그 참 어려운 어떤 그런 환경인데도 불구하고 뭐 이 현실을 도피하려고 뭐 그럴지 모르지만 어쨌든 굉장히 좀 보통 사람이 생각할 때는 좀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걸 하고 있는, 특히 그 조국 교수, 조국 전 장관을 보면은 뭐 좀 약간 좀 큰 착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수감돼 있잖아요. 평범하진 않다. 최소 예.
무슨 말이냐면은 이번 책 제목도 DK 눈물인데 마치 뭐 본인이 이때까지 좀 정의롭게 좀 살아왔다는 그런 어떤 인식을 자연스럽게 책 제목에서도 좀 읽을 수가 있고, 또 얼마 전에 그 조민 씨가 이제 기소가 됐을 때 나를 뭐 그 남산이나 남영동으로 보내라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?
오. 아. 예.
그것은 잘 아시겠지만 과거에 민주화 운동을 했던 어떤 사상범에 대해서 그렇게 조사를 하는 곳인데 지금 조국 전 장관이 했던 그런 사안은 지금 과거에 했던 민주화 운동하고는 격이 다른 어떻게 보면은 자기 자식을 위해서 어떤 위조를 한 어떤 완전히 잡범인데 이런 어떤 상황에 대해서 본인은 이게 그런 어떤 민주화 운동인 것처럼 자꾸 생각을 하고 정의롭게 생각하는 그런 어떤 좀 특이한 어떤 자기 어떤 최면에 빠진 것이 아닌가 그런 좀 생각이 듭니다.
잡범들이 왜 이렇게 많아? 기가 막힌 건 잡범들이 세상을 바꾼데 어처구니 없다.